안녕하세요, 이진아입니다. 날이 많이 더워졌어요. 그쵸? 예, 날이 더워지다 보니까 이제 많은 분들이 옷 입는 거에 대해서 좀 고민들을 하시더라고요. 그렇게 내가 통통한 편은 아닌데 워낙 요즘에 또 마르신 분들이 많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이제 통통해 보이는 거죠. 우리 보통 체격에 기본 66 입으시는 고객분들이 조금 더 날씬하게 입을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, 이런 걸 많이 고민하시는 것 같아서 66을 55처럼 보일 수 있는 홈쇼핑 아이템 3가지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로 사실 제가 요거는 좀 좋아하는 브랜드기도 해요. 개인적으로 이제 플리츠 원피스도 사보고 플리츠 가디건도 샀고 플리츠 팬츠도 샀고, 그래서 내린 결론입니다. 아마 호불호 없이 좋아하실 만한 아이템은 플리츠 팬츠하고 그 다음에 풀오버일 것 같아요. 요게 바로 에세와니의 플리츠 팬츠입니다. 그리고 이게 플리츠 풀오버인데, 사실 요 풀오버의 디자인의 경우에는 넥라인이 조금 올라오는 스타일이에요. 저는 사실 이런 거 굉장히 좋아하거든요. 근데 그렇지 않으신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요거는 추천을 한 반 이상 해드리는 그 정도 아이템이고요. 이거는 완전 추천해드려요. 팬츠는 진짜 호불호 없이 입으실 수 있고, 이거 정말 날씬해 보일 수 있는, 그리고 왜 내가 좀 통통하다 생각하시는 분들 중에 하체가 조금 있으신 분들 많이 계시잖아요. 진짜 편하게 입으실 수 있는 바지거든요. 플리츠가 소재가 조금 얇으면 조금 비칠 수 있거든요. 근데 요거는 진짜로 안 비쳐요. 그래서 안 비치고 아주 편안하고 간단하게 여러 가지 아이템이랑 코디하시기가 굉장히 좋으실 것 같아요. 이만해요, 지금 폭도. 그런 하체 고민 있으신 분들은 요런 아이템 입으시면 굉장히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와니 플리츠 여러분께 보여드렸고요. 두 번째로 추천해드리는 아이템이 있습니다. 바로 아틀리에 마졸리의 아세테이트 팬츠. 나는 플리츠가 싫어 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예요. 홈쇼핑에서 판매하는 제품 중에서 진짜 이 아세테이트 팬츠 너무 많거든요. 근데 이거 정말 잘 보고 구입 안 하시면 되게 싼티 날 수 있는 바지가 또 요런 바지거든요. 근데 아틀리에 마졸리의 요 그 브랜드는 이 아세테이트 팬츠를 좀 잘 만든 것 같아서 제가 추천해드려요. 실제로 무슨 일이 있었냐면, 저희 이제 MD 그 요 협력사 업체에서 다른 이제 방송하는 거 다 사서 비교를 해봤더니 너무 말도 안 되는 제품들도 사실 더러 있어요. 그런 제품들 구입하시면 혹시나 실망하실 것 같아서 요 아틀리에 마졸리 제품 추천해드립니다. 일단은 소요량 자체가 굉장히 많아요. 그래서 요런 바지 같은 경우에는 입었을 때 조금 낙낙하고 호들호들하고 바지가 좀 샬랑샬랑하고 드레스 입은 것처럼 좀 떨어지는 그런 맛이 있어줘야지 날씬해 보이거든요. 근데 그런 날씬한 효과를 낼 수 있는 아이템이 요거예요. 그래서 편하게 입을 수 있는 구겨지지도 않습니다. 이렇게 둘둘 말아가지고 그냥 가방에 푹 쑤셔서 집어 넣고 다니셔도 괜찮을 만한 그런 아이템이니까 여름에 시원하게 입으실 그런 아이템 찾으신다면 요 팬츠 추천해드려요. 만약에 이 둘 중에 더 시원하고 더 가벼운 게 뭐예요? 그러면 아뜰리에 마졸리. 요게 조금 더 시원하고 가벼운 느낌이 있으니까 참고하셔서 또 구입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사실 여름에 가장 또 여러분들이 쉽게 입으실 수 있는 아이템 중에 하나가 또 원피스 아이템이 있죠. 브리엘의 sleeveless 린넨 원피스가 있습니다. 이건데 왜 보통 민소매는 솔직히 좀 무섭잖아요. 여기가 너무 많이 나오니까 안쪽을 들여다볼 수도 있고 보일 수도 있고. 근데 요 아이템 같은 경우에 실제로 입으면 이게 살짝 A라인이에요. 그래서 굉장히 시원해 보이는 느낌도 나고, 그 다음에 여기가 요만큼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가 있어요, 디자인이. 그래서 입으셨을 때 어떤 느낌이냐면 약간의 반 캡소매처럼 요 안쪽에 팔이 이렇게 싹 들어가는 그런 또 날씬함이 보여지는 게 요 소매 특징이거든요. 그래서 이런 민소매로 되어 있는 원피스 여름에 굉장히 많이들 입으실 텐데 요거는 진짜 안심하시고 입으실 수 있는 디자인이라서 안쪽에 보이지 않는 그런 또 특징이 있습니다. 그래서 옷을 잘 만들었어요. 솔직히 제가 원피스 여러 가지 중에서 너무 괜찮아요 라는 원피스가 그닥 없었거든요. <laughs> 근데 이번 시즌에 요거 좀 잘 나왔어요. 그래서 조금 요런데 통통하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요 브리엘 sleeveless 린넨 원피스 구입하셔서 입으시면 시원하게 여름 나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홈쇼핑 보시다 보면은 뭐가 진짜 좋은지 모르시잖아요. 이번에 올여름 시원하고 날씬하게 입어보실 수 있는 아이템 3가지 여러분께 소개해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